안녕하세요. 오늘은 슬림5 15ARE 제품의 서멀구리스 재도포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지난번 MX4 열전도율 8.9 되는 제품을 발랐을 때 순정 서멀구리스 때보다 온도가 2, 3도 좀 올라간 상태여 가지고요. 이번에 다시 기준점 온도를 잡고 그 다음에 열 전도율이 높은 제품을 좀 소개를 하고 그 제품으로 발랐을 때 서멀구리스를 재도포했을 때 온도가 어느 정도 변화가 생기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테스트 온도가 기준점이 되는 온도가 될 때까지 좀 기다릴 거고요. 그 다음에 온도 변화가 없으면 그때부터 기준점을 삼겠습니다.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열 전도율이 14.6이더라고요. 기존 게 이제 8.9고 약 2g 정도 들어있는데 가격은 1g당 7,000원 정도 돼요. 가격이 굉장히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나가는 편인 제품인데 순정 서멀 그리스가 워낙 좋았던 것 같아서 열 전도율이 가장 높은 거로 구매를 했습니다. CPU 스트레스를 돌린 지 한 3분 정도 됐고요. 지금 CPU 온도는 76.9도, 그 다음 CPU는 100% 이용률에 3.47GHz, 그 다음 GPU는 5% 사용에 57도입니다. CPU는 뭐 이제 여기서 크게 온도 변화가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CPU 온도가 77.3도인데도 팬은 아주 조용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걸 기준점으로 삼겠습니다. 중간 정도 팬 속도에서 CPU 온도 74.5도, GPU 온도 54도, CPU clock은 3.5152GHz입니다. 그럼 이제 합판 분해하고 서멀 그리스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도포할 서멀 그리스 제품입니다. 서멀 그리스 제품을 개봉을 해보니까 이렇게 서멀 그리스 2g 정도가 요 테이프 뜯으면 아주 조금 들어있을 거예요. 보이시죠? 요만큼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꽉 차 있는 게 아니고 요만큼 들어있는데 한 2g 정도 들어있는데 그람당 한 7,000원 정도. 그 다음에 이렇게 헤라 서멀 그리스를 펴바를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 알코올솜 2개, 이렇게가 답니다. 그러면 슬림5 제품의 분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이렇게 투명 글루건 같은 걸로 여기가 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배터리 케이블을 거의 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좀 조심해 가지고 서멀 그리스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해는 다 했고요. 이제 닦아내겠습니다. 다 발랐고요. 이제 다시 조립하겠습니다. 예, 슬림5 15ARE 제품의 서멀구리스 작업을 마친 뒤에 지금 부팅을 했고요. 부팅한 지 한 1분 30초 정도 지났고 현재 CPU 스트레스를 돌리고 있어서 CPU는 100% 상태로 돌아가고 있고요. 온도가 좀 기가 막히게 내려간 것 같긴 하네요. 지금 현재 CPU 온도는 보시다시피 65.1도, 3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요. CPU 사용률은 100%에 3.56GHz, GPU는 52도입니다. 한 5분 정도 계속 지켜보면서 온도 변화를 볼게요. 지금은 팬은 가장 조용한 상태로 지금 돌고 있는 상태고요. CPU 사용률이 100%로 CPU 스트레스를 주는 상황에서 온도가 올라가는 속도는 굉장히 좀 더딘 것 같습니다. 녹화 전 시간까지 해서 켜진 시간은 한 4분 정도 됐고요. 현재 CPU 온도는 67.3도, CPU 사용률은 100%, 3.56GHz, GPU 온도는 54도입니다. 53도에서 54도요. 이번 서멀 구리스가 성능이 좋긴 하네요. 녹화 시간으로 5분을 채워보겠습니다. 녹화 시간으로는 현재 지금 3분 10초 정도 되고 있는데요. 서멀 구리스 비싼 게 비싼 값을 하긴 하네요. 팬이 가장 조용한 상태로 돌면서 온도 상승은 굉장히 더딘 상황이네요. 이제 5분, 녹화 시간으로 5분이 넘어갔고요. 실제 켜진 시간은 6분 30초 정도 됐는데 CPU 온도는 68.8도, 100% 이용률에 CPU는 3.56GHz, GPU 온도는 54도, 55도 정도 됩니다. 온도는 굉장히 상승이 거의 안 되다시피 굉장히 온도 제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팬도 가장 조용한 상태인데 이번 서멀 그리스가 성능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비싼 서멀 그리스를 꼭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순정 상태의 슬림5 15ARE 제품을 그냥 쓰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굳이 이 서멀 그리스 작업을 하다가 불의의 사고가 나서 이제 노트북이 망가지거나 하는 게 더 큰 대가를 치르니까요. 굳이 서멀 그리스 교체를 안 하시더라도 순정 상태로도 우수하기 때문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게임 성능이 궁금해서 좀 틀어봤는데요. 지금 CPU 온도는 지금 69.6도, 70도 정도 내외에서 팬 소음은 한 중간 정도 팬 속도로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그 순정 상태에서는 70도에서 71도 정도가 나왔는데 71도 정도 나왔고, 그 다음에 저희가 그 MX4 그걸 발랐을 때는 한 72도, 73도가 나왔는데요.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순간적으로 60도까지도 내려가고 현재 68.9도, 69도 정도 나옵니다. 순정보다는 약 1도에서 2도 정도 지금 이번에 열전도 14.5짜리 그 서멀 그리스가 좀 더 성능이 좋은 것 같고요. 지금 69도, 68.9도 나오고요. 이번 서멀 구리스 자체가 68.9도, 68도 정도로 가장 그 냉각 성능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순정 서멀 그리스가 한 70도에서 71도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MX4 제품이 72도에서 73도 정도 나옵니다. 뭐 근소한 차이라서 순정 상태의 서멀 그리스도 충분히 훌륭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위험하게 서멀 그리스 작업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공유기 그 사이트 차단 인코딩 작업을 할 건데요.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 서멀 그리스를 바른 지 지금 하루 정도 됐어요. 그래서 지금 온도가 어느 정도 잡히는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굉장히 이번 서멀 그리스는 대만족입니다. 지금 CPU를 왜 그러냐면 온도도 잘 잡히는데 CPU를 거의 booster clock을 다 써요. 뭐 4GHz까지는 안 나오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CPU 100% 사용률에 3.97GB를 쓰고, 3.9697GHz의 clock을 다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CPU 온도는 지금 71.3도, 그리고 GPU 온도는 59도인데요. CPU 온도는 정말 잘 잡히네요. 그리고 뭐 팬도 가장 센 게 아니라 중간 정도 세기로 팬이 돌아가면서도 열이 잘 잡히는 상태면서도, 이게 열이 잡힌다는 거는 CPU를 최대 clock까지 거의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열이 안 잡히면은 CPU를 throttling 걸려서 다운시키죠. 3.5GHz 뭐 그렇게 하는데, 발열이 잡히니까 CPU 온도가 71.3도 나오고 발열이 잡히니까 CPU 이용률은 100%인데도 3.94GHz의 clock을 보입니다.
좀 그 서멀구리스 작업을 좀 해보셨거나 자신감이 있으신 분들은, 초보분들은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 노트북 괜히 분해했다가 망가지면은 진짜 큰일 나죠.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니까 서멀구리스 도포 작업을 했던 분들은 제가 어제 찍었던 이제 뭐 영상이 여기 그 어제 찍은 영상에다 이걸 붙여 넣긴 할 텐데, 그 제품 뭐 1g에 거의 7,000원 정도 하지만 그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것 같습니다. CPU 발열이 잡히면 CPU 성능도 최대한 끌어낼 수 있고, 서멀구리스 바꿔볼 만한 것 같습니다. 당연히 CPU가 성능을 더 끌어내면 인코딩 시간도 많이 줄어들겠죠. 네. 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품생활입니다. 이번에 서멀구리스 열 전도 14.5짜리 제품을 서멀구리스 도포한 지 일주일 정도가 돼서요. 오늘이 4월 6일이고 도포한 게 7월 30일쯤 됐어요. 그래서 서멀 그리스가 완전히 안착되는데 최소 1주에서 2주 정도 걸리는데요. 일주일 뒤인 지금 서멀 그리스가 어느 정도 좀 그 도포가 안착이 됐다고 생각을 해보고 이제 온도 변화에 대한 성능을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그 인코딩 간단한 5분짜리 인코딩을 5분 5초짜리를 돌릴 거고요. 인코딩을 돌리면서 온도 변화를 볼 건데, 현재 그 모드는 지능형 냉각으로 현재 지능형 냉각으로 놓고 온도 변화를 볼 거고요. clock을 볼 거고, 그 다음에는 극한 성능에서 CPU clock을 최대치로 썼을 때의 온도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지능형 냉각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작 온도는 43.8, CPU 43.8도에 8도였고요. GPU 온도는 43도였습니다. 온도가 서서히 오르는 거 아마 눈에 보이실 거예요. CPU clock은 거의 지금 3.46, 49, 3.5GHz 정도로 고정돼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100% 사용률이에요. 보여드릴 때는 빠르게 돌려드릴 거라서 이제 가감 없이 실시간으로 그 컷 편집 없이 그대로 지나가서 온도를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현재 녹화 시작 시간으로 3분 20초 지나가고 있는데요. CPU 온도는 64.4도, CPU clock은 3.55GHz, 그 다음에 GPU 온도는 54도입니다. 팬은 돌고 있지 않습니다. 저소음입니다. 이제 영상 찍은 지 5분 정도 경과를 했고요. 현재 인코딩은 한 1분여 정도 남았습니다. 현재 CPU 온도는 65.6도, CPU는 3.52GHz로 3.59까지도 나오네요. 3.62도 나오네요, 지금. GPU는 56도, 55도 합니다. 이제 좀 있으면 끝나면 온도가 급격히 내려가서요. 지금 최종 5분 정도 지났을 때 CPU 온도는 66.8도까지고요. CPU 팬은 돌아가지 않고 있고요. CPU는 3.47GHz 정도로 이제 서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GPU 온도는 56도 정도 되고요. 네, 완료가 됐고요. 최종 온도는 아까 말씀드린 걸로 해서 지금 계속 급격하게 온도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지금 지능형 냉각 상태에서는 CPU clock을 최대 3.59GHz까지 사용을 하면서도 100%로 CPU 온도는 70도가 안 돼요. 굉장히 지금 열이 지금 잘 잡히고 있고요. GPU 온도도 잘 잡힌 상태고, 대신 인코딩 속도는 거의 한 5분 5초짜리를 하는데 5분 13초 걸렸네요, 현재. 네, 그래서 거의 실시간으로 되는 정도의 수준이고요. 그러면 이제 극한 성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극한 성능 모드로 변경하겠습니다. 이제 극한 성능 모드 켜기를 했고요. 다시 재 인코딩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 온도로 77.6도까지 올라갔고요. CPU 온도는 CPU가 현재 3.97GHz까지 거의 booster clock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팬은 지금 이제 맹렬하게 돌기 시작합니다. 맹렬하게 돌기 시작하면서 80도 가까이는 나오지 않고요. 77.5도, 4도 정도로 점점 온도가 내려가네요.
발열이 잡히고 있다는 거죠. 서멀구리스 전도율이 높다 보니까 발열이 잘 잡히고 있습니다. 인코딩 시간은 3분 30초 정도 남았는데 확실히 CPU를 100% 이상 booster clock 가까이 쓰니까 인코딩 시간이 확 줄어드네요. 그러면 이것도 계속 보면서 중간에 한번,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번 온도와 CPU clock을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배터리 모드입니다. 전원을 연결하지 않고서 CPU의 성능을 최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50%, 벌써 50%를 인코딩을 완료를 하고 51% 넘어가고 있는데요. 현재 CPU 온도는 73도고요. 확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CPU clock은 그대로 3.97GHz를 유지하고 있고요. GPU 온도는 56도입니다. 이제 40초가량 남아서 거의 좀 있으면 끝날 것 같은데요. 끝나면 온도가 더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지금 잡힌 온도는 73도입니다. CPU 온도는 73도로 딱 고정되어 있고요. CPU clock은 3.97GHz, GPU 온도는 57도, 58도입니다. 굉장히 우수한 성능이고요. 지금 발열이 거의 100% 잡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발열 성능이 100% 이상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동영상 인코딩이 다 끝나면 이제 전체 시간이 나올 겁니다. 네, 완료가 됐고요. 완료 시간은 4분 34초가 걸렸습니다. 좀 더 앞당겨졌네요. 아까는 5분 30초 정도 나왔는데 1분 정도 앞당겨졌고요. Booster clock을 거의 쓰게 되면, 극한 성능을 쓰게 되면 팬 소음이 좀 세고 속도가 좀 시간을 좀 앞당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게 5분짜리 영상이지만 10분일 경우는 2분 이상이 또 줄어들겠죠. 그래서 booster clock이 필요할 때는 쓰시는 게 성능을 최대한 끌어내서 빠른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발열도 73도로 고정이 돼서 극한 성능을 하더라도 CPU 온도가 80도가 넘질 않네요. 굉장히 이번 서멀 구리스가 굉장히 성능이 좋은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그 Feed and Grow 영상을 돌렸을 때의 온도를 기준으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 네, Feed and Grow를 켰고요. 현재 지능형 냉각으로 해서 극한 성능이 아닌 지능형 냉각으로도 플레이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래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향유고래한테 잡아먹힌 상태인데요. 일단 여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 온도가 CPU 온도는 65.6도 정도 나오고요. CPU clock은 네, 뭐 저clock으로 돌아가는데도 3.1GHz 정도 돌아가고, GPU 온도는 59도, 95%, 90에서 95% 사용하고요. 전체적으로 온도가 많이 내려갔네요. 팬은 약간 더 돌긴 하는데 그래도 팬 소음이 크게 들리진 않고요. CPU clock은 뭐 3GHz 정도 나오고 CPU 온도는 70도가 안 나오네요. 현재 온도는 28.1도 정도 되고요. 습도는 74.3이라서 지난번하고 거의 유사합니다. 온도는. 그런데 지금 CPU 온도는 62.3도, CPU clock은 3GHz 정도 나오고 GPU 온도는 56도로 온도 발열이 굉장히 잘 잡혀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이상 이 서멀구리스 도포한 뒤에 순정 서멀 그리스보다 훨씬 좋은 성능을 보여주긴 하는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초보분들은 안 하시는 게 낫고요. 잘못했다가 망가지면 서멀 그리스 잘못 발랐다가 망가지면 AS도 못 받기 때문에 저는 이런 쪽을 좀 좋아해요. 너무 돈을 막 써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소소하게, 어차피 서멀 그리스 자체는 한번 사면 노트북마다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딱 일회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양이 남아있는 한은 계속 사용할 수 있어서 다른 노트북들도 성능 향상이 조금이라도 된다 그러면 서멀 그리스 교체 작업 자체는 가성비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